신짱도 귀엽긴 한데 피치랑 머스켓 이거는 네 가지 맛이니까 이걸 살까? 짠! 마루코짱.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. 카라멜. 귀여운데? 위에 머리도 조금 달라네. 이런 새로운 제품도 나왔네. 메밀 비빔면. 오잉. 이런 제품이 있다니 신기하네. 뭔가 한국 컵라면 아닌 것 같이 생겼다. 가격도 꽤 비싼 편. 갈릭 오일 맛도 있고. 엥. 종갓집에서 김치라면 이런 것도 만드나 보다. 신기하네. 맛있나? <laughs> 리얼 김치라고 써져 있어. 이런 비빔당면. 이건 어디지? 뭐 구경하고 있으니까 판촉 하시는 분인지 이런 걸 주셨어요. 어떻게 만들어 먹는 건지. <laughs> 알아요. 초콜릿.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아란치아. 많다. 엄청 많아졌어. 부자야. 헤헤. 가자. <laughs> 이런 고양이도 <laughs> 귀엽다.
지금 이거 두 개는 <laughs> 귀엽다. 이렇게 뭔가 만드는 것도 있어요. 캐러멜 12개. 맛있는 밀크 카라멜에 약간의 말차 맛. <laughs> 귀여워. 웜뱃. 애친다. 이거는 English name이 뭐지? 알아요? 오리 너구리? English name이 뭐지?
Turtle.
아니야, the beak is the duck, and then the body is the raccoon처럼,
Oh.
and then the tail is a beaver처럼. I can't remember the English name anyway. 귀여워. 뱅뱅. Percy 뱅.
팽. <laughs> 헤헤, 귀여워. 에, 귀엽다.
You want to eat the molly first or eat the fish first?
<laughs> Can eat the surface 할 수 있어.
Okay.
<laughs>
Oh, molly!
약간 아직 안 먹었어요.
Almost molly.
Not yet, not yet. <laughs> 그냥 밀크 초콜릿이네. <laughs> 귀여워. 내일은 치이카와네. 인형 가방, 인형 가방 이런 거. <laughs> 귀엽네. 인형 달린 가방 귀엽다. 코스웨이 베이에 미니소가 새로 문을 열었어요. 매장이 한참 많이 없어졌었는데 요즘에 잘 되는지 다시 매장을 늘리고 있더라고요. 여기는 꽤 큰 매장이어서 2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들어가 봅시다. 지금 치이카와랑 콜라보해서 <laughs> 귀엽다. 이런 옷 입은 거. 키링도. 뭐 불이 나오나? 이런 끼워져 있는데. 이런 것도 있고 귀엽긴 한데 무거워서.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네요. 일본은 얼만진 모르겠지만 일본까지 가는 값이면 나쁘진 않은 듯. <laughs> 뭘까?
정체불명의 장식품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디스플레이가 잘 돼 있네. 귀엽. 치이카와 좋아하는 사람들은 살만 하겠는데? 이런 게 99불. 아, 이런 것도 귀엽다. 뭐에 쓰는 건진 모르겠지만. 인형, 랜덤 이런 것도 있고, 이런 약간 요정 같은 그런 것도 있네. 귀엽다. 가격은 89. 인형. 큰 인형이랑 가방, 이런 키링 랜덤도 있고 35불. 큰 인형 말고 다른 캐릭터들도 있어요. 뭐야, 귀엽네. 뭐가 잔뜩 많다. 홍콩스러운 이런 것도 있고. 치이카와 말고는 스티치를 좀 밀고 있는지 스티치도 색깔이 여러 가지네. 옅은 하늘색도 있고 짙은 남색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 크기에 비하면 가격이 엄청 저렴하다. 가방. 헤헤. 진짜 왜지? 이거 뭐 스페셜이에요? 왜 이렇게 가격이 비싸지? 색깔은 이렇게 있고. 헤헤. 2층으로 올라가 봅시다. 2층에도 귀여운 것들. <laughs> 너무 웃겨. 귀여운데 너무 큰 꽃을 들고 있네. 이런 디즈니 캐릭터들, figures도 있고 생활용품도 있어요. 같이 이런 컵 컨테이너 종류. <laughs> 냉장고 자석 귀엽다. 이쪽은 미용 관련된 거. 짠. 그리고 <laughs> 귀여운 피규어도 있네. 짠! 오늘의 사냥감이에요. 아까 미니소 갔다가 이 두 개 사가지고 왔어요. 귀여운 게 많았는데 너무 많이 사지 않으려고 잘 참아서 두 개만 샀답니다. <laughs> 이 남편이 생각나는 개구리 옷을 입은 치이카와 그리고 튜브 타고 있는 우사기. 비닐 벗겨왔어요. 개구리. 짠. <laughs> 이 옷소매가 팔보다 너무 길어. 태그는 이렇게 돼 있고요. <laughs> 귀엽다. 사실 keychain 뭐 이런 금속이나 플라스틱 이런 거로 된 keychain들도 귀여운 게 많았는데 다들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좀 가방에 그래도 달고 다닐 만한 거는 아무래도 인형 종류가 가벼워서 괜찮더라고요. 크기도 딱 적당해서 가방에 달고 다녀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.